네, 공연이 백이 이쪽을 이어서 후수가 되는 바람이죠. 흑이 귀중한 선수를 잡았죠? 자, 선수 행사는 어떻게 될까요? 이것만 아시면 뭐, 네, 졸업해도 되는데요. 뭐, 하산해도 됩니다. 어디가 급소일까요? 그렇죠. 맞았습니다. 아생년의 설타죠? 이 상변에 이 백이 말이 이쪽에 와가지고 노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걸 살리는 게 좋습니다. 자, 어떻게 살리는 게 좋을까요? 실전에 이렇게 붙였는데요. 이 점도 좋은 점입니다. 좋은 점인데 이렇게 입구자 하는 점도 좋아요. 왜냐하면 이쪽을 치받아서 넘어가는 수를 없애죠. 그러니까 이 치받는 점은, 이렇게 붙이는 점은, 네, 선수를 잡는 아주 고도의 테크닉이라고도 봐도 되겠어요. 그러니까 자, 이렇게 해서 백의 입장에서 이걸 안 지킬 수가 없겠죠? 네, 적시타고요. 이쪽은 네, 못 먹는 감 찔러보는 적시타입니다. 그러니까 상변의 모양이 굳어졌죠. 이 돌이 있기 때문에 조금 어느 정도 안심할 수 있겠죠. 이 상변 모양을 더 가일수를 해야 될까요? 그렇죠. 이거는 이제 이렇게 튼튼한 돌이 뭐 잡히겠습니까? 이쪽 단점도 있고요. 그래서 손을 빼고요. 네, 대망의 점을 뒀네요. 자, 이렇게 됐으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흑의 입장에서는 네, 님도 보고 네, 뽕도 따고. 잘못됐습니까? 그러니까 우변도 지켰고요. 하변도 지켰고 백은 공격을 해서 이쪽을 지금 중앙을 선수를 했는데 얻는 게 없었어요. 땅이 많아야 이기지 않습니까? 이 땅이 없어가지고 네, 백이 정의 칼을 뽑았는데요. 네, 이 수는 조금 무리수인 감이 좀 짙죠. 백의 입장에서는 이번 입만 잘 되면 이거를 소리 높여 외치고 있는 장면인데요. 잘 될 리가 없을 것 같죠? 자, 이 싸움이 이 바둑의 가장 하이라이트입니다. 처음서부터 흑의 세력, 네, 백이 수비하는 이 지하철 바둑이 됐는데요. 네, 못 찾겠다 깨꼬리 아닙니까? 공격적으로 나갔는데요. 이 부분의 전투가 앞으로 이제 대국이 어떻게 될지. 자, 이제 바둑 한 판 보면요, 인생의 축소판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지금 흑의 입장에서는요, 모진 세월입니다. 이거를 수습을 해야 되는데 과연 어떤 수습이 좋을까요? 그러니까 저희 이런 그 해설을 보시면서요, 그냥 아, 너는 떠들어라, 나는 그냥 보기만 하겠다 이러시면요, 기력 넣으시는데 진짜 애로사항 많습니다. 네? 같이 공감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럴 때는 과연 어디가 좋을까요? 실전에 이렇게 입구자 붙였어요. 근데 네, 요럴 때 말이죠. 네, 백이 급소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이거를 찝었으면은 당장 곤란할 것 같은데 어떨까요? 이쪽을 연결해야 되겠죠? 연결할 수밖에 없죠? 그러면 젖혀서요. 만약에 끊는다면요, 이거 난리 납니다. 오솔길 작전을 펴죠? 자, 한 번 더 나간다 이거죠. 지금은 안 되네요. 그렇죠? 아, 이런 수읽기를 그냥 순식간에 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백의 입장에서는 저렇게 빈 삼각으로 치받는 점이 안 됐다 이거죠. 그러니까 젖혀서 승부를 보자 그랬는데요. 뭐 끊어야 되겠죠? 네, 단순으로요. 자, 드디어 네, 공격이 시작되는데요. 이 공격이 과연 어떻게 수습을 해야 될까요? 뭐 간단하죠? 이런 걸 보고 사실은 계란으로 바위치기 작전이라고 합니다. 계란하고 바위하고 싸우면 누가 이기죠? 그렇죠. 이게 좀 잘못된 공격이었어요. 노래는 뭐 잘못된 만남도 있지만요. 이 잘못된 공격은 이 후유증이 굉장히 큽니다. 이렇게 하고 보니까요. 뭐 얻은 게 전혀 없어요. 그렇죠? 이렇게 얻은 게 전혀 없는데 이것까지 선수를 대가지고요. 어떻게 됐을까요? 승부의 멍함이 네, 더 좀 또 손해본 결과가 됐어요. 그죠? 백이. 이러면은 이제 승부는 거진 끝났다고 봐야 되는데요. 이제 마지막 하이라이트 장면까지, 패싸움의 결과까지 한번 드리고 오늘 강의 끝내기로 하겠습니다. 네, 결과가 백이 나쁘게 됐죠? 흑이 일단 네, 귀를 들어가서요. 선수로 활용을 좀 해놓은 겁니다. 뭐 이쪽에 패를 좀 대비하는 그런 작전이라고 봐도 되겠죠? 젖혀서요. 이쪽을 씌웠는데요. 어떻게 됩니까? 흑, 백으로서는 뭐 마지막 네, 찬스라고 봐도 이걸 공격을 했는데요. 자, 이때가 마지막 포인트예요. 여기 패가 났었는데 실전에는요. 예, 흑은 패를 만들 필요가 없습니다. 이쪽이 수상전이 보면요. 몇 수일까요? 단수 이어준다고 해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죠. 저건 하나, 둘, 셋, 넷. 뭐 네 수, 다섯 수니까 한 수 빠르잖아요. 그렇다면 네, 금방 아셨죠? 이 좌변만 빨리 선수로 살면 끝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선수로 산 다음에, 네, 뭐 살았죠. 건너 붙여봐야 뭐 소리 없는 메아리입니다. 그렇죠? 건너 붙여봐야 끊어야 되죠? 뭐 따로 국밥 작전을 하면 되죠. 이렇게 뛰어내야 되는데 이걸 연결하면 이걸로 끝났지 않습니까? 살고요. 하변 백지, 우변 쪽, 상변도 이것도 좀 예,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이러면 흑은 아주 쉽게 이겼었는데요. 예, 여기서 쌍반 말이죠. 네, 조금 서로 힘자랑이 또 한번 펼쳐졌는데요. 이돌은 원래 있었죠? 네, 이걸 뚫고 나가자 이 패싸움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네, 백이 단수 몰고요. 맞고. 네, 흑의 입장에서는 제가 좀 전에 그 설명드린 장면이 그 가장 좋았죠. 자, 패감을 어디에 써야 될까요? 아, 그렇죠. 여기 한 패 있군요. 네, 눈도 밝으시죠? 이렇게 따내고요. 근데 백이 패감이 없어요. 그러니까 네, 할 수 없이 말이죠. 우상귀를 잡자 그랬습니다. 이럴 때는 만패불청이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잡고요. 네, 근데 이렇게 잡고 또 이번에는 백이 또 이걸 잡았죠. 네? 흑이 잡고 백이 네, 우상귀 쪽을 막고. 자, 이쪽은 기민한 선수 활용이죠. 그 다음에 네, 이것을 치받아서요. 네, 바둑은 이제 이걸로 네, 큰 거는 종료가 됐습니다. 이 패싸움의 결과를 한번 보시면요. 우상귀를 잡았어요. 백집이 이 집 있죠. 우상귀집. 그 다음에 좌변집, 우하귀집. 처음으로 돌아가시면은 좌상귀 쪽 이 집이 굉장히 큰 집입니다. 요런데 백집이 날 자리가 흑집이 됐죠? 그런 자리는 두 배씩 쳐주는 겁니다. 여기가요. 그러면 요런, 꽤 상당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패싸움 결과요. 흑의 승리는 네, 부동으로 굳어졌습니다. 요수 안 두면요. 귀에 사는 수가 있어요. 빠져서 좀 시끄럽지 않습니까? 이렇게 끝났습니다. 대국은 이래서 흑이 15집 반 압도적이죠. 반면은 22집 이겼는데요. 이 전체적으로 이 대국을 총평해 드리면요. 흑이 처음서부터 뭡니까? 세력작전 일관된 게 좋았어요. 근데 백도 아주 실리작전이 잘했었는데 문제는 뭐냐면요. 백이 흑의 세력을 겁내야 하는데 흑의 세력을 부시는 방법에서요. 이 좌변 쪽이 좀 실패봤죠. 그리고 계란으로 바위치기 작전인 상변의 공격이 실패로 돌아가서요. 네, 흑의 승리로 끝났는데요. 흑은 부분적으로 뭘 고쳐서 해야 되냐면요. 이 조금 더 세력을 갖고 과감한 작전. 우변에 아까 이렇게 띈 점 있죠. 요 점이요. 요런 점은 사실 이렇게까지 해서 최대한 넓히는 작전을 해야 됩니다. 네. 구슬이 서말에다 꿰어 보배라 그랬지 않습니까? 이 흑의 이 허장성세 같은 모양을, 네, 백이 아주 컥컥 부셨어야 되는데요. 그런 부분에서는 두 분이 대국을 앞으로 하시면서요. 바둑이 더 느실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시면요. 그런 부분은 조금 고치시면은, 네, 고수의 반열은 이제 지금도 고수시지만요. 더 좀 고수가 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거로 생각합니다. 네, 오늘 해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